안녕하십니까. 한빛선교회 고진원 목사입니다. 오늘은 인간창조의 비밀 편에 있는 네 번째로 인간의 재료 흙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기로 하겠습니다. 또 진부한 질문을 던져봅니다. 왜 창조주 하나님은 인간을 흙으로 만드셨을까? 하필 흙으로. 흙보다 더 좋은 재료가 참 많이 있죠. 뭐 금도 있고 은도 있고요. 또 또 단단한 뭐 무, 무쇠도 있습니다. 왜 흙으로 했을까요? 또, 또 질문은 또 있습니다. 인간을 만드실 때에 뭐 천사처럼 그렇게 하시면 되지, 왜 흙으로 하셔서 이렇게 고생을 시키셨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런 질문을 전제로 깔아놓고서 말씀을 진행하겠습니다. 흙에 관한 히브리 본문의 원문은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땅은 히브리 원문으로 아다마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다마, 아다마, 아담이 이제 예, 어, 그 보통 명사가 하 아담, 그래서 예, 고유명사가 돼서 최초 인간을 의미하는 예, 고유명사가 되어버렸습니다. 흙, 예, 땅의 흙, 땅이 아담, 아담하고 흙이 아파르라는 단어인데, 예, 즉 흙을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작은 단위의 원소 같습니다. 즉 쉽게 말하면 흙가루가 되겠죠. 예. 그러니까 뭐 성경은 이를 티끌, 뭐 진토 이렇게 번역하였습니다. 티끌은 뭐 티끌은 아주 작고, 예, 뭐 보잘것없고 뭐, 뭐 없, 없는 것처럼, 예, 그렇게 아주, 예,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뭐 바람에도 날리는 것이 티끌이고요. 예, 뭐 아무것도 아니죠, 티끌. 예. 예, 삼, 사무엘하 이십이 장, 예, 사십삼 장 보게 되면은, 예, 내가 저희를 땅에 티끌같이 부스러뜨리고, 또 뭐 시편 십팔 편 사십이 절 내가 저희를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이렇게 깨지기 쉽다는 의미에서 흙을 사용하였습니다.
즉 하나님이라는 존재 앞에서 이 티끌, 아다마의 아파르, 아다마 땅의 흙으로, 이 흙은 하나님의 존재 앞에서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예, 부족하며 없는 것 같은 천한 존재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물론 바로 이 깨달음의 시작이 인간의 구원의 시작이 되겠죠. 자, 원리적으로 말해서 지난 메시지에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이제 우리 사람의 속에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들어왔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죠. 즉, 예, 소프트웨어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되겠고, 그것을 싸고 있는 것이 이제 하드웨어라면은 겉이 너무, 예, 좋게 보이면 안 되잖아요. 예. 보석을 싸고 있는 상자, 말하자면은 그것이 흙입니다. 흙입니다. 예. 이 흙 안에 보석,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 뭐 영혼, 혹은 뭐 영이라고 하겠죠. 이 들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예, 약하고 부족하고, 예, 그런, 예, 시시한, 예, 그런 티끌처럼 그런 재료로 흙을 사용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아까 처음에 제기한 질문, 금이나 은이나 무쇠로 할 수 하지 않은 이유가 또 있습니다. 이 세상에 어떤 원소라도 어떤 재료라도 고온, 높은 온도에서는 다 녹아 녹습니다. 뭐 금 다 녹죠. 무쇠 다 녹죠. 예. 그 어떤 것도 다, 예, 용광로에 넣으면 다 녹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단 한 가지가 녹지 않습니다. 뭐죠? 네, 바로 흙입니다. 네. 바울은 로마서에서 하나님을 비유하기를 토기장이의 비유를 했습니다. 예. 토기장이가 토기를 굽는 거죠. 흙으로 그릇을 만드는 거죠.
참 놀랍습니다. 예, 이 세라믹이란 원료는 예, 진흙의 원료인데, 예, 이 세라믹은 굉장히 고온에서 예, 녹지 않는 내구성이 뛰어나서 뭐 무슨 비행기의 무슨 뭐 재료라든가 그런 아주 많은데 예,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흙은 참 구워서 예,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흙은 더 단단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몇 천도의 열을 가하면은 예, 흙이 아름다운 뭐죠? 네, 도자기로, 도자기로 이렇게 변모하게 되는 것입니다. 참 놀랍, 놀랍습니다. 예. 그 엄청난 천도가 넘는 그 고열 속에 흙이 이제 들어가지 않습니까? 예, 가면은 예, 얼마나 예, 고통스럽겠습니까? <laughs> 네네. 네. 고통 속에서 흙이 몸부림치다가 그러다가 그 과정이 지나가면은 아주 아름다운 뭐 이조 백자, 고려 청자 그런 도자기로 새롭게 태어나는 것입니다. 참. 그래서 이 흙이란 재료는 이 고난을 받아, 받아야, 고난을 받아야만 흙이 변모해서 전혀 새로운 모습으로, 예, 아주 아름다운 그런 그 도자기로, 그 토기장이의 뜻에 맞게 그렇게 예, 토기장에 쓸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그런 그릇으로 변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 고난에 관한 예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아주 고난에 대해서 아주 그렇게 고난은 좋은 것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네, 오죽하면 뭐 신약에 가면은 고난이 예, 아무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특별히 고난은 혜택이다, 예, 특권이다 라는 말로 고난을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흙이, 흙이라는 재료는 하나님의 목적이, 그래서 흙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유한합니다. 그래서 흙은 다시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흙으로 사람을 재료로 쓰신 하나님의 목적은 결코 흙을 가지고서, 흙 자체를 가지고서 이 땅에 지상 천국을 이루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네. 흙은 깨져서 뭐 정말 너무 예, 보잘것이 없고 그냥 사라질 그런 재료들입니다. 예. 하나님의 목적은 흙 속에 주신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 그걸 찾으셔서 영혼을 도로 찾으셔서 그 영혼, 영과 같이 더불어 하늘나라의 천상천국에서, 그래서 말하자면은 흙이 고난받아서 아름답게 변화된 그런 도자기 같은 그런 아주 빛나는 그런 영혼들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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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존재들을 통해서 같이 모여서 영원, 영생토록 하늘나라 천상천국에서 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예, 이해가 좀 되셨습니까? 감사합니다.